우리는 우리 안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려고 앉아보아도 결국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려고 하여도 다른 생각으로 인해 집중하지 못합니다. 사탄은요, 그때마다 우리에게 계속 계속 생각하라 라고 속삭입니다. 성령님은 그때마다 우리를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십니다. 우리 안에 가득했던 생각을 멈추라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라 하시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분주함 때문에 소리를 내고 분주함 때문에 다툼을 일으키는 것을 멈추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기 때문에 소리 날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화해가 일어납니다. 연합이 일어납니다. 우리가요, 기도가 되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종일토록 괴롭히는 생각들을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고 염려와 자아도취에 빠지는 것을 끊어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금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말씀 앞에 머무르며 그 뜻대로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12장 16절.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아멘.